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13일 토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더 나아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 중에 하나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서 복 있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곳곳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게 되는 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절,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2절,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른다. 3절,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 남에게 보여지는 복, 또 홀로 있어도 경험하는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4절, 자녀, 토지, 매출, 소득의 복이 있다. 5절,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도 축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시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는 인생. 7절, 대적을 물리치는 축복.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관계적인 어려움들을 풀어주시는 축복이 있다. 8절, 무슨 일을 하든지의 축복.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모든이 강조되고 있죠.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 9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축복. 거룩한 백성, 성민으로 사는. 그러니까 우리가 참 거룩한 삶을 사모하는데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10절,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축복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세상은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를 조롱하고 무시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참된 복을 누리면 세상이 지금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려워한다, 경외한다, 존경한다 라고 합니다. 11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는 축복. 12절, 때를 따라 복을 받는 축복. 빚지지 않고 넉넉히 오히려 빌려주는, 나누어주는 축복이 있다. 13절, 머리가 되는 축복, 리더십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원하는 것보다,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삶의 전반적인 영역, 신체적인, 사회적인, 영적인, 관계적인, 경제적인 그 모든 분야에서 많은 축복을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 이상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축복들을 주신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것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통찰을 얻기를 바랍니다. 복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복을 너무나도 많이 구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 이 1절부터 13절까지 많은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가 따로 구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은 것, 받아 누리는 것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구해야 하는 것이 있다. 1절 다시 볼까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그리하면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했죠. 여기 삼가 듣고는 주의하여 듣다, 성실하게 듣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실, 성격이나 행동이 바르고 어떤 일을 하면서 온 힘을 다하다. 다시 한번요. 성격이나 행동이 바르고 어떤 일을 하면서 온 힘을 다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 힘을 다해 듣고 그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려는 삶. 네, 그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내가 힘을 다하는 것, 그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라라기 이전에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자, 청종하다라는 뜻은요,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순종한다, 복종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힘을 다하고 무엇을 지금 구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삼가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청종하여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러면 복이 임할 것이다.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자, 오늘 표대를 주십니다. 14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구하는 것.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기를 구하는 것. 그것을 구할 때 복이 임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복의 종류들, 수많은 축복의 종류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복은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이기보다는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아서 누리는 것이다. 그런 새로운 통찰이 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히려 무엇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온 힘을 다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그것을 삼가 듣고 청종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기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많은 복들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온 힘을 다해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축복들이 더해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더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 청종하기를, 또 힘을 다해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이렇게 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며 필요한 수많은 것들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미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축복을 다시 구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아름다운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나라와 뜻을 구하는 삶의 자리마다 놀라운 축복, 그 약속의 축복을 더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평안과 자유의 축복을 가득 누리시고 또 온 힘 다해 하나님 뜻 이뤄가는 주말 주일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는 월요일 아까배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